유산균을 섭취해야 하는 이유. 장 건강 촉진. 유산균은 장내 유익한 세균의 균형을 유지하고 장내 환경을 개선하여 장 건강을 촉진합니다. 유산균은 소화 과정을 돕고 영양소 흡수를 개선하며 장내 독성 물질을 제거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면역 체계 강화. 유산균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에 기여합니다. 장내 유익한 세균은 면역세포와 상호작용하여 면역 반응을 활성화시키고 알레르기 반응을 조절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감염 예방과 면역 질환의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소화 및 영양 흡수 개선. 유산균은 소화 과정을 개선하고 영양소의 흡수를 촉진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유산균은 소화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하여 음식물을 효과적으로 분해하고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위장 편안함 증진. 유산균은 위장 편안함을 증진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내 유익한 세균은 소화불량, 복부팽만감, 가스 발생 등의 위장 문제를 완화시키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합니다. 정신 건강 개선. 장과 뇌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장내 유익한 세균은 정신 건강을 개선하는 데에도 영향을 줍니다. 유산균은 신경전달물질인 세로토닌의 생성을 촉진하여 기분과 감정을 조절하는 데에 도움을 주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완화시키는 데에 도움이 됩니다.